네. 나왔어 씨발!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앙리교장의 비밀금고 미션 상자깡. 자, 우선 앙리교장의 비밀금고 미션 상자깡을 해볼 건데 이 낚시를 열심히 돌려서 많이 많이 모았고 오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를 갑자기 하게 된 이유가 있죠. 어제 <laughs> 이천십팔 트레이딩을 돌리다가 로제타를 못 얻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그 끊었거든요. 이거 이 로제타가 너무 떡간종이라 이거 하는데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 상자 한 열 개 까는데 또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얘를 이제 미보유가 돼가지고 앙리교장의 비밀금고를 까서 얻을까 하다가 미션 상자깡 하면서 얻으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바로 즉석에서 컨텐츠가 정해졌고, 그래서 오늘 미션 상자깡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미션을 한 삼십 분간 받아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좀 미션을 많이 걸어주셨는데 하나씩 읽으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삼백팔십 개 시작이고요.
신유나 백오십 개, 뭐 에스에스 개수당 백 개, 그다음에 유고 페어리티 뭐 백오십 개 두 개, 유고 로제타 뽑으면 천.
사십사 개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있고, 요건 어차피 중간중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거니까 그냥 읽진 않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브금 깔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첫 상자를 열 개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섯 개든 열 개든 모르니까 나오면 줘야 되는 거잖아. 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열 개 까서 에스에스 나오면 첫 상자 아니야 이게 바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어, 나왔다! 두 개나 나왔다! <laughs> 우선 나왔거든요. 이어서 갈게요. 하나씩 까야 되겠다. 핫! 자, 다크 피닉스 부츠, 로즈나이트 상의, 로즈나이트 장식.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와. 다크 피닉스. 어? 어! 파란색! 파란색! 자, 파란색 계열. 여러분, 파란색 계열 문라이트 인정? 어! 파란색 계열! 파란색 계열! 파란색 계열. 자, 이거 블루스완. 대놓고 블루. 대놓고 블루스완. 장갑 세수시고요. 자, 이거 파란색 계열. 자, 손 나왔고요. 손 나왔고요. 손 나왔는데 파란색 계열. 근데 왜 내가 원하는 건, 어! 자, 찬란한 세트 하나 나왔어. 찬란한, 자, 찬란한 봉봉 헤어 나왔어요. 헤어 나왔어요. 자, 자, 본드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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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잠깐만! 여기 눈! 야, 여기 눈 푸른색 아님? 이 정도면 인정해줘야죠. 여기 눈. 이 정도면 생명 아니죠, 여러분? 인정? 자, 나도! 나도 하나! 나도 하나! 자, 나도 하나 나왔어요. 치즈 고양이. 잠깐만! 고양이 눈이 파라거든요, 지금. 자, 이거, 인, 이거는 뭐 할 말이 없네. 바로 인정이네요. 네. 나왔어! 씨발!
야, 개꿀이다 이거. 이천 개 벌었다. 레게노. 여기서 약간 흐름의 의식의 흐름대로 얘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트레를 돌리지 말자. <laughs> 돌리라고요? 야, S, 잠깐만. 에스에스인데요? 탈리아! 자, 이어서 가봅니다. <laughs> 환상의 바이올렛 윙. 자, 어, 파랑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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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터. 어, 파랑색, 파랑색, 꼬다리, 파랑색, 꼬다리, 파랑색, 파랑색, 인정. 파랑색, 파랑, 대놓고 파랑색. 아! Illusion Crown! 근데 Wing of Illusion에 걸려있네? 제발. 자, 파랑색의 손, 파랑색의 손, 제퓨 Dragon Hand. 자, 여기 가운데 잘 보시면 이것도 파랑이 들어있어. 정 가운데. 보이시죠? <laughs> 자, 손이 나왔고요. 자, 대놓고, 대놓고 여기 다 하늘색 보이시죠? 이거 안 보이면 색깔 문제 있는 거라니까? 자, 이거 헤어! 인정이죠? 아! Emperor Guard Wing이 나왔어요! 아까 누구 걸려있지 않았나요? 쭉쭉 뛰어! 쭉쭉 뛰어! 삼백 개! 어, 에스에스까지 야무지게 챙길게요. 자, 이어서 가봅니다. 환상의 바이올렛 윙, Ethereal 깃털, 수리수리 마수리 에스에스에다가 파란 색깔까지. 아주 좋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사실내가! <laughs> 가져와 가져와. 냥냥 펀치! 자, 두 개. 자, 펀치 종류 두 개, 두 개, 두 개. 우리, 우리 냥이님 두 개, 두 개. 하나 더 나오면 성공이에요. Blue Swan. 이거 무조건이죠. Blue Swan. 대놓고 blue. 자, Spellcast Glove. 자, 손이죠. 저스티스 머플러? 자, 가디언의 그럼 이거 아까 blue. 자, Snow White Wolf 신발. 이거 약간 억지 부릴 수 있지만 그냥 넘어갈게요. Wow! 에스에스 하나 더, 에스에스 하나 더의 푸른 색깔. 푸른 색깔, 에스에스의 푸른 색깔. 날개, 아머. 자, 이거 파랑색이죠. Necklace. 파랑고래! 파랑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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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고래. Wing of Fairy 여기 있잖아! Ethereal Crown. 율리우스! 아! 제트씨! 아! 오늘 무슨 일이냐고. 미션 성공 다 하고 있다고. 말이 되냐고. 오늘 존나 잘돼 미친. 여기 파랑색. 파랑색 백 개 되면 말해주세요. 끝내게. 아니 에스에스 갑자기 안 나오는데? 여기 파랑색. 건틀릿 아니고 슈즈예요. <gasps> 낫 하나 더? 파랑색. 따기도 파랑색인데. 어? 음식 하나 추가. 이거 파랑색 하나 추가. 아! 마술이 또 나왔어. 파랑색. 나 에스에스 몇 개냐? 파랑색 블루스완. 음, 파랑색인가? 파랑색이죠? 타락한 고댕. 음식 성공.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에스에스랑 나오는 것만 보면 되죠? 아니 에스에스 안 나왔다! 아, 어, 율리우스 윙이라도 한번 가자. 나도 멀린 두 개? 하나 더 나오면 되는데. 미친. 아, 아! 미친! 이걸 성공하다니! 율리우스 윙! 자, 이제 탈리아 윙 가면 된다. 탈리아 윙 가면 탈리아 윙만 가면 돼. 탈리아 윙과 윙 오브 일루전. 에스에스 사십 개는 무리인 것 같으니까. 아, 씨발 로제타 크라운이 나오네. 윙이 나와야 되는데. 근데 로제타도 이런 시대. 아! 이것도 신발 안 나오네 씨발. 어, 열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 씨발. 아, 이거 타락한 고댕이 아니고 블러드 라이칸이지.
마지막 상자! 염병. 이거 에스에스예요. 자, 우선 다 깠습니다, 여러분. 다 깠는데 우선 결과를 좀 볼게요. 뭐 성공 못했네 결국 씨발. 우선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우고, 이것도 부츠가 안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거 세트 못했죠? 이거 실패. 우리 젤라님 거 이거 실패. 이거 에스에스 몇 개죠? 삼십이 개. 삼십이 개라서 이거 실패. 미션 걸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제 방송을 재미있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요거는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들 주시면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윙 오브 로제타가 안 나왔죠?
제트. 수고했어 유바.
아, 씨발 그런 족같은 거 개새끼.